All my fellas. All my fellas. All my fellas. All my fellas.
우리가 제일 저런
한번 나 때려보실? 아니, 안 될 거야. 때리지 마요. 야, 얘 입장에서 존나 무서워. 걔, 겁나 봐봐. 여기 영상가 있거든? 누가 여기. 여기 가라. 공격거든. 아니야. 야, 봐봐. 봐봐. 신동자 같아. 야, 아니, 신동자가 잡지야. 내가 잡는 게임이야. 그거 내가 더 같았어. 어디? 봐봐. 상체보다 내가 더 같았다고. 아, 또 때렸어. 아파요. 야, 도망쳐. 어, 살려줘. 야, 왜 내가 도망자가. 에이씨, 뭐하니? 너무.
좋은 사람이 아니라 누가 못하는 거야.
아니, 얘 로딩 타이어야. 얘 내가 얼마나 심한 거야? 걔 저자가 얼마나 됐어? 술래가. 이거 그냥, 한번 해봐. 이제. 아니, 나 이거 그냥 한번 해보게. 그냥 까짓기만 되잖아. 폭탄도 시간 지나면 뭐지 않냐? 시간 지나도 계속, 계속 있어. 근데 왜 술래가 안 보여?
왜냐면
온 거 같은데? 아, 그냥 폭탄 한 개가. 괜찮아, 거기 따져 있어. 근데 상관도 어떻게 살아남아? 시부랑이.
어디 나도 그 포세이큰
어디 갔지, 그거? 저거 다 살죠. 존나 사기잖아. 아, 밑에 꼬랑지 있어. 너 분신이구나. 그럼 나 혼자 살아남는 건가? <laughs> 아, 1분 남았어. 1분인데 또 보고 있지. 아, 아니! 걔가 개오바! 맞아! 이번에 개오바야. 또 찾아오겠지, 그거. 맞아. 아까 꽃피미아나 갈라이를 못했어. 아니, 어떡하잖아!
그냥 버리고 가는.
아, 걔 너무 사기야, 진짜.
너무 사기로 망가져지고.
우리를 동지에 걸리게 하고 우리를 느리게 시켜. 야, 우리 되게 다양하게 있어. 어, 맞다. 아, 지금 피자를 던지지 말고 못간다.
근데 처음부터 좋겠다.
아, 진짜. 실제로는
좋은 사람 알았어.
분신이라서 누나가 죽을 뻔했어. 피자가 던져주고 죽자.
저는 점프를 없어.
없어.
일만 가지고.
죽어가라! 뭐야, 제발. 안 돼! 피자가 주는 로딩을 하자. 그래, 좋다. 응. 친구야, 너가 야, 너한테 피자 주겠다. 우리한테 오, 그랬어. 그러고. 아, 모르도 꼭 나갔어요. 야, 까먹네? 진짜 개똥 진짜. 야, 잠깐만 신경 안 쓰고 있는데.
가지 말자.
이거 까임 나누자고 왜 이렇게 어려워? 피자 먹는데 기울여 왜?
빰.
나 피 깎였어. 피자 줄 수 있어?
아까 그거 못 쳤는데.
그래, 알았어. 너 피 깎여서 말해. 내가 피자 줄게. 피 깎였니? 피자 줄까? 이미 던졌는데, 먹어. 아, 누가 먹어주면 돈 버네. 너무 좋다.
일리아스 이래서 주는 맛이다.
저기 뭐 쓰러져 있냐 했는데 우리 안 준 거지?
오케이, 지금. 아, 엘리어 사진이네.
맞아, 힐러잖아. 야, 왜 나가! 저거 먹었겠지? 어떻게 던졌니? 누가 먹었으면 좋겠다. 내가 보기에는 진짜 쏜다. 저거. 피자 시간 지나면 사라지네. 나 사실 모르는데. 어, 괜찮아. 어차피 버리는 게 더 인가사. 버리는 게 바로 사버려. 근데 얘는 나대고 다녀야 하잖아. 근데 내 나이스! 아, 나야. 나 이거 써야겠네. 어. 근데 얘, 너 얘 가만히 있어. 아니? 안 담궈줘.
오늘은 누구에게 새를 줄까요? 나는 최고의 생차비꾼. 오늘은 누구에게 새를 내어줄까요?
나 혹시 모르니까 기대하는 친구한테 엄청난
나 어떻게 죽였지, 사람?
그 사람은
아, 근데 카드 먹었다. 나중에 너무 아까.
뚜두둔.
나 템이 나갔다.
아, 나 왜 죽여?
내가
나 가만히 있어. 나 울타리를 보고 있어. 어때? 괜찮아.
아, 쟤는 왜 두 마리야? 여기.
번식하는 법을 알아서 됐어.
아, 왜 이렇게 못 죽여, 진짜. 아, 어떻게 죽였지? 나 사람 어떻게 죽였냐? 쟤 어떻게 죽인 거야? 그러니까, 잠수하는 것도 아니었어.
얘들아, 그래! 이걸 당하면 너무 싫어. <laughs> 얘가.
어, 후슈.
아, 이래서 누굴 먼저 잡아야 할까?
내가 보다 야, 살리가 웃기잖아, 진짜, 이거. 리얼.
아, 진짜.
나는 최고의 생차비꾼.
여기, 여기.
이렇게
네? 왜? 왜 그래?
나 이 사람 어떻게 죽였냐.
아! 이씨.
시간 지나고 사라지면 어떡해.
응, 맞아. 살려줘, 얘들아. 나 너무 죽었어.
누가 medikit 줬다. 아!
아, 얘다, 얘, 젠장.
빨리 저장해.
아, 젠장, 한 번 더 해야 돼? 얘, 술래는 한 번 더 해야 된다고?
빨리 나한테
한 번 더 해야 돼?
가져와.
체포해야지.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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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일단 내 두 개부터 죽여야겠다. 아, 위에 사람 아니야, 위에. 알아, 대충 어딘지 알 것 같아. 일단은 내 두 개부터 좀 쳐지고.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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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왜 또 나야? 진짜, 리얼로.
빰, 빰, 빰.
나 그냥 가만히 있을까, 얘들아. 평화롭게 살까? 근데 사람이 안 보이는데. 여기가 어디야, 여기.
사람이 오기엔 너무 좁은 곳이니까.
어디야? 저기 있다. 어, 피가 이거 뭐야? 나 너무 싫어요. 진짜 너무 싫어요. 진짜. 너 해볼래?
다 죽여버릴게요.
어, 해봐, 해봐. 좀 해봐. 나 그래 너무 못하겠어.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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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나 그렇겠어요. 살려주세요. 앞이 내 거예요, 살려주세요.
헤드가 어려워요.
재민아, 자기야, 재민. 안녕. 나 불러봐. 이거 좀 들어줄게. 이쪽 가도 속았어.
대체 왜 나는 체력이 깎이는 거야?
나가면 내 기분 나빠.
강하라고 해.
나 피포를 쓰는 이유, 이 맛으로. 야, 캐릭터가 너무한 게 뭔지 알아? 가드라는 걸 쓰거든? 얘네들이 가드를 해. 그러면은 공격을 한번 막아줘. 그러면 걔네들이 공격을 쓰게 돼. 그게 너무 기분이 나쁘다. 너 피포를 써, 공격 쓰는 게 잡았지. 야, 진짜 나는, 보이니까 많이 잡았지. 야, 너 옆에 5마리가 같이 있던데? 5명이 같이 있던데? 리얼로? 5명이 같이 있어. 야, 옆에서 진짜 찌개기 한다. 응, 다시 시작하네. 진짜 옆에 찌개기 한다. 얘 찌개기예요. 아, 만들었는데. <laughs> 만들면 뭐지? 이것도 살인마 안 먹는데. 야, 2,000원 안 돼? 너 아무도 못 잡았어.
예.
내 두 개만 잡았어. 두 개는 가만히 있어 있으니까 잡았지. 우리 티백은 할 수 있어. 내가 티백을 걸게 먼저.
빰, 음,
그러면 나 얘 써보고 싶었으니까 저거 타임을 한번 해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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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 번째를 해보자. 얘 능력 모르는데, 그쵸?
훌륭한 사실은 물만을 쓰고 있어.
야, 나 죽이려고. 일단 발각해주고 그 다음 이렇게. 여기 사람들 왜 이렇게 많냐?
빰빰
나 대피자고 오는 거야?
심심하다 진짜.
근데 때려치기 걔 왜 죽었어? 피가 사라졌어. 얘네들 죽여버려서 다 힘들어.
강아지의 희망과 꿈.
예수이 걔는 겁나 힘든데.
음,
기꺼이 만드는 거 맞아?
음, 음, 냠냠냠.
응, 그렇습니다. 아, 두 개 두 개로 하고 있으니까 안 되네. 진짜. 사람들이 얘를 보고 있으면 개소가 너무 싫어. 나 얘 쓸 수 모르는데 하필 얘를 샀을까? 정말 후회된다.
음, 음.
너무 후회돼. 아무도 콩을 받았다. 내 자신 앞에 가서 피자 구걸을 해야겠어.
아, 뭐 멍청이 꼴보기.
나 자신 앞에 가서 피자 구걸을 해볼까? 아, 피자 줘! 피자 주세요. 네, 알았어요. 제가 피자 드릴게요. 갈게요.
피자 맛있다. 근데 여기 사람들 한 번도 발전기 고치는 꼴을 본 적이 없어. 너무 어려워. 나 계속 부활할 수 있는 게이지 찰 수 있을까? 이렇게 기계만 고치면서 있어야겠지?
누나 죽어요. 누나 죽어요.
오케이, 빨리 졸라 못 쓴다, 나. 빨리 졸라 못 쓴다.
티모 개이 설치했대.
왜?
뭐야, 왜 없어?
몰라, 없어.
어, 1 곱하기 1이다.
진짜 소리 난다. 너 어디 있는 거지?
빰, 빰, 빰.
그래, 도망가!
아, 지도 안 보고 가고. 아, 지도 안 보고 도망가. 아, 참 필요 없어.
음,
여기 그냥 공조되는데
이거 어떻게 알아? 뭐야, 잠깐만, 내가 이거 어떻게 안 걸렸지? 야, 나 수영 앞에 지나갔거든? 근데 안 걸렸어. 어떻게 안 걸렸지? 어, 뭐지? 어떻게 안 걸렸? 나 진짜 리얼 어떻게 안 걸렸냐? 사람들이 너무 잘해. 초보 같은 애들은 어떻게 사냐고. 야, 이거 피자 한 번도 못 던지고 죽었어. 아니, 나 무서워. 나 얘 못 쓰겠어. 왜 산 거야?
내가 성경 설치해줄게.
나 얘로 싸대기 할 거야.
나 성경 설치해줄게.
빨리 설치 좀 해봐. 나 피가 너보다 낮잖아. 80. 에일리언 같아. 아니, 패드하는 것도 어려운데, 진짜. 리얼로. 패드하는 것도 어려운데. 얘 두 번 나대가 죽었나봐. 애들이 너무 잘만 보여가지고 잘 죽어.
안 돼!
맞아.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1층, 1층. 낮에 신성이 나가네. 이제 신성이 붙으면서 안 돼.
아까 엄청 도망다니, 아까 그 녀석인데? 아까 걔 있잖아. 우리 엄청 잘 죽였던 살인마 있잖아.
아, 신기하다. 내 희생을 부탁.
아니, 아니, 너 도망가, 도망가. 희생 같은 거 없어. 그냥 도망가.
없어.
너 또 타임 싸볼래?
그래, 5만 데리고 간다.
나 너무 무서워. 팔이잖아, 쟤. 나 살려줘. 살고 싶어.
나 너무 못하는 거 아니냐?
You want me to fight the chicken? Chicken jockey!